Korean members, I hope you'll continue to study with your children's songs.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I'm going to make a corner.
사이좋게 오늘도 공부 잘하자.
You will be able to learn Korean songs and study Korean. We need your participation.
Say again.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사이좋게 오늘도 공부 잘하자.
오, 잘하네.
아, great, great, great.
학교 종이 똥똥똥 어서 모 아,
Hold on. <laughs> 학교
또
종이 종이 <laughs>
종이, 학교 종이 땡땡땡.
네네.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사, 아유,
사이좋게.
사이좋게 우리
오늘, 오늘도
어, 오늘도 공부 잘하다.
잘하, 오케이, 공부 잘하자. Study, study well, 오케이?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사이좋게 오늘도 공부 잘하자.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그,
학교 주 학교 종이 땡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사이좋게 오늘도 공부 잘하자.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사이좋게 오늘도 공부 잘하다.
학교 종이 땡땡땡 땡땡땡 어서 모이자. 어서 모이자. 자, 리린, let's go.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아, 어서 모이자. 겠나. 어서 모, 어서 모이자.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땡땡땡.
아, 못해요, 선생님.
화이팅, 언니. 화이팅.
예, 그럼 파이팅이지.
아, 못해요. 가 한 집에 있어.
아비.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와.
아빠 곰은 똥똥이, 엄마 곰은 날씬해.
에, 날씬해, 에이,
애기 곰은 너무 해쑥해쑥 잘한다.
너무 귀여워. 오, 그,
잘하네. 이거 어디서 들었어, 이거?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Let's go.
곰 세 마리가 한 집에서 <laughs>
어, 그,
한, 하, 오케이, 오케이.
One more, one more place.
한 집에 있어. 한 집에 있어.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한 세 마리가 한 집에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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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검색, 고,
안 돼.
한 세 마리 말고 곰 세 마리. <laughs>
저, 중,
기능,
잠깐만, 잠깐만.
요
중 세 마리가 한 집, 곰 세 마리가, 곰 세 마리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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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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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샤비나, 오케이. Yes, 오케이. 곰, 곰 세 마리.
곰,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똥똥이, 엄마 곰은 날씬해.
날씬해, 날씬해.
날씬해.
오케이, nice. 샤비나, let's go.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나 엄,
날씬해.
해.
날씬해.
날씬해.
레,
날씬해.
오케이, you, 사비나, you reading the this one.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You, you not, uh, you first, uh, you first reading now. Okay, you want uh, to repeat. Let's go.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리아물이 왔으니까 다시 할게요. 어,
콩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요.
어, 안 해?
오, 드라마 봤네.
<laughs>
드라마 봤네. 드라마 봤어. 어? 야, 대박이네. 어? 자, 우리 리아물이 한번 해보세요. Let's go.
아, 콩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요. <laughs> 아빠 콩, 엄마, 엄마 콩, 야기 콩.
자, 이거 노래를 부르지 말고 읽어보세요. Let's go.
곰 세 마리. <laughs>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그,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계속 계속 자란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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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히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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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쭉 잘한다.
히쭉 히쭉 자란다.
오케이, nice. 잘했어요.
그, 미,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똥똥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을 너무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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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네네. 귀여워. 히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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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꿈. 아, 네네네. 히쭉, 히쭉, 히쭉.
히쭉 히쭉.
네네네. 히쭉, 히쭉. 잘한다.
오케이, nice, nice. 자, 리아무리.
네, 선생님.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laughs> 아빠 곰은 뭐야?
Good, good job, good job.
뭐야?
아빠 곰은 똥똥해.
어,
엄마 곰은 날씬해.
날,
애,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요.
어, good, good, good.
계속 계속 잘한다.
어,
어, 애기 곰, you, you, uh, your pronunciation is the 애기 공, 공 mean is the ball.
네,
This is 곰, 애기 곰, 애기 곰은
이기공,
곰, 곰,
이기공원, 공공, 곰, 어,
공, 공, 공 cannot, 공 mean, 공, 공 cannot, okay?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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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곰,
Say again.
곰.
Yeah, nice, nice. 곰. Say again.
오케이, 알겠어요.
Say again.
곰,
아빠 곰, 아빠 곰.
곰,
예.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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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Okay, hold on. 곰, 곰 세 마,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자, 사비나, let's go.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오, nice.
아빠 곰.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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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꿔도 돼, 사실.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사비나 곰, 리리 곰. <laughs>
아니요, 선생님.
어? 리아, 리아무리 곰. 자, 우리 리아무리 한번 갑시다. Let's go.
오케이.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laughs> 엄마 곰,
오, 잘하네.
애기 곰.
잘했어요.
어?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날씬해. 잘했어요. 자, 리아무리.
날씬해.
아빠 곰은 똥똥개, 엄마 곰은 날씬해.
어, great, great.
선생님, 제 목소리가 너무 안 좋아.
음.
진짜로.